일곱 명을 살해한 남자가 고작 징역 삼십 일을 선고받습니다. 체포 당시에도 그는 애인과 시시덕거리며 놀던 양심 없는 놈이었는데요. 재판에선 불성실한 태도로 일관했고 심지어 변호사에게는 감형을 받아내지 못하면 너희 가족들을 죽여버리겠다며 협박까지 했었죠.
懲役さんじゅうにちに処す。
しちにん殺してたったのさんじゅうにちだってよ。だからあんた最高の弁護士だぜ。
입소 전 녀석은 간단한 검사를 받습니다. 피검사를 하는 건지 섬뜩한 바늘이 그의 피부를 관통했죠. 독방에 갇힌 남자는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긴커녕 출소 후 모두에게 복수하겠다고 다짐하며 벽에 수감일수를 새겨넣습니다. 하지만 여유로웠던 것도 잠시. 그는 이내 옥상으로 끌려가는데요. 남자는 계속 건방진 태도를 보였지만 이곳의 교도소장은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었죠. 부하들을 시켜 녀석의 웃옷을 벗기고 뜨거운 떼약볕 아래 그를 포박한 다음 물 한 모금 주지 않고 방치해둡니다. 그럼에도 놈이 여전히 건방지게 굴자 물이 증발할 정도로 뜨거워진 바닥에 맨발로 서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날에는 벗겨진 녀석의 피부 위에 굵은 소금을 박박 문대버립니다. 또한 가죽끈을 물에 적셔 목에 묶었는데 이것이 증발함과 동시에 수축하면서 녀석의 목을 서서히 고통스럽게 조이기 시작했죠. 그렇게 지옥 같은 삼십 일이 지났는데요. 풀려나긴커녕 어째선지 전기의자에 앉혀집니다. 그는 삼십 일이 지났으니 나를 풀어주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소장은 비웃으며 설마 정말로 너를 풀어줄 거라고 생각했냐면서 징역 삼십 일의 뜻은 삼십 일 후에 사형을 집행하는 거라고 말하죠. 녀석은 절규하면서 제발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결국 형은 집행되고 맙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그는 의무실 침대에서 눈을 뜨는데요. 사실 이건 모두 그의 뇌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었던 것입니다. 늘어나는 범죄자들로 교도소가 포화 상태에 이르자 효과적으로 그들을 징벌하기 위해 새롭게 시행된 조치였던 거죠. 녀석은 흠칫했지만 그래도 삼십 일이 지났으니 풀어달라 말하는데 의사로 보이는 사람들은 기묘하게 그를 내려다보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밝혀지는 충격적인 진실. 현실의 시간은 고작 오 분이 지났을 뿐이었죠. 그는 안 된다고 소리쳤지만 그의 의사와 상관없이 주사바늘은 그를 관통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지옥 같은 나날이 시작됩니다. 가상공간에서 약 칠백 년의 시간을 보낸 후 놈은 출소했는데요. 마중을 나온 애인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비틀거리며 걷는 녀석의 얼굴은 노인이 된 듯 백발이 무성했고 완전히 넋이 나간 표정이었습니다.